아하시아가 왕이 됐습니다. 어, 왕이 될 때 나라가 혼란스러웠습니다. 왜냐하면 부친이었던 여호람이 불치병으로 죽은 상태이죠. 보통 왕이 죽으면 이 왕위를 누가 계승하냐면 장남이 계승합니다. 근데 이 장남이 없죠. 왜냐하면 모든 아들들이 이미 멸절한 상태입니다. 남유다에 주둔했던 아라비아 사람들이 이 왕의 아들들을 다 죽여요. 그래서 멸절한 상태로 본문 일 절을 보니까 아하시야 막내가 왕이 오릅니다. 얼마나 얼떨떨했을까. 그리고 그 상황과 정국이 얼마나 혼란스러웠을까. 연일 장례식 분위기에 통치에는 굉장히 부담이 떠밀려오는 그러한 상황이겠죠. 믿을 건 팔 년 그 부친이었던 선왕 여호람과 함께 이 통치적 감각을 가지고 있었던 어머니에게 기댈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족이라곤 한 명도 남은 사람이 없죠. 어머니가 이 절에 보니까 어떻게 소개가 되는가 하면 아하시야가 일 년을 다스리는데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랴요 오므리의 손녀더라. 오므리의 손녀, 아합의 가문 출신이었던 어머니였죠. 어머니가 길을 팔 년 동안 잘 닦아놓은 것 같아 보였습니다. 문제는 삼 절에 보니까 아하시야도 아합의 집 길로 행하였더니 이는 그의 어머니가 꾀어 악을 행하겠다. 길을 닦아놓긴 했는데 문제는 아합의 길로 행해, 행하면서 이 행악을 저질렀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영어 성경에서 보면 카운셀러라고 표현을 하죠. 그러니까 이 아합의 집길로 행하도록 옆에서 어머니가 카운셀러 역할을 했는데 그 모든 것이 하나부터 끝까지 행악밖에 없었다. 죄를 저지르도록 만들어 놓은 그 길을 텄다는 것에서 오늘 이 아하시야 왕의 심판이 보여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사 절 말씀 다 함께요. 시작. 그의 아버지가 죽은 후에 그가 패망하게 하는 아합의 집의 가르침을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아합의 집같이 악을 행하였더라. 삼 절과 사 절에 계속 아합의 집, 아합의 가르침 이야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죽고 나서 아버지가 남긴 신앙의 레거시라고 한다면 신앙의 그 빛나는 솔로몬을 이어서 르호보암을 이어서 또 아사의 길을 따라가야 하는 것인데 패망하게 하는 가르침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길을 따르다가 결국 이 아하시야마저도 죽게 됩니다. 일 년 통치하고 바로 암살당하죠.
하루아침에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조부였던 여호사밧 때에 북왕국과 정치적으로 결탁하기 시작했다면 여호사밧의 아들이었던 오늘 본문에 등장한 아하시야의 아버지인 여호람은 정략 결혼을 통해서 아합의 집 출신인 아달랴를 맞아들이고 자연스럽게 신앙적으로도 정치적이거나 이 외교적인 것뿐만 아니라 신앙적으로도 우상숭배를 조금씩 조금씩 들여오게 되는 틈을 마련해 주었던 것이죠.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악행으로 대를 잇게 되는 이 비극이 일어났는데 이것은 한순간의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잘못된 방향 설정과 잘못된 길을 들어서게 됨으로 말미암아 오늘 본문에서 칠 절에서 구 절까지 결국 이 죄악으로 인해, 패망한 가르침으로 인해, 신앙의 유산을 이어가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심판의 결과로서 죽임을 당하는 그러한 안타깝고도 애석한 일이 일어났던 것이죠. 아사, 우상 숭배했던 자신의 어머니를 태후의 자리에서 폐위시키기까지 했던 그의 신앙적인 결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삼 대가 못 가서 삼십삼 년 만에 그 타협의 고리를 끊어내지 못해서 오늘 아하시야 왕은 심판을 받게 됩니다. 타협하니까 아달랴가 이제 폭정하기 시작하죠. 육 년 동안의 폭정이 시작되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옵니다. 남유다의 모든 씨를 다 말려버리고 북왕국 출신이었던 아달랴가 섭, 섭정하여서 남유다를 지배하기 시작합니다. 오늘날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을 해보면 하늘 권세 잡은 사단은 세상을 통해 우리로 주의 백성답게 살지 못하도록 우리를 조금씩 타협하는 길을 터줍니다. 그리고 그 타협의 길로 걷도록 합니다. 세상에 물들도록 하는 세대 되도록 세상은 우리를 가만두지 않습니다. 이 위기의 순간마다, 위기의 순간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준비된 한 사람을 세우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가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오늘 본문 말씀 십일 절에 나오는데요. 바로 여호사브앗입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 십일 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왕의 딸 여호사브앗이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 몰래 빼내어. 그만 거기까지요. 자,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 몰래 빼냈다고 합니다. 준비된 이 여호사브앗이라는 제사장의 아내이자 왕의 딸이었던 이 여호사브앗을 통해서 요아스, 왕의 자손 중 딱 한 사람 남은 이 요아스를 몰래 빼냅니다.
요아스를 구출하는데 얼마나 떨렸을까요? 목숨을 내놓는 결단이 아니고서는 빼내올 수가 없습니다. 피바람이 부는 난국 가운데 목숨을 내놓지 않고서는 요아스를 구출할 수가 없습니다. 마치 영화에서 나오는 우리가 라이언 일병 구하는 그 장면을 불사하는 숨 멎는 장면이 아마 진행됐을 겁니다. 몰래 빼앗다고요. 이러한 위기의 때에 여호세바의 참 신앙적인 모습이 드러나죠. 여호사브앗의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맹세하셨다라는 뜻입니다. 다윗의 언약을 기억하셔서 하나님께서 이 요아스라는 이 한 자손을 남겨두시고 이 자손을 살려 다윗의 가문에 그 언약이 이어지도록 하기 위해 여호사브앗이라는 이 한 사람을 사용하셨다는 겁니다. 바라기는 준비된 이 한 사람을 통해 구원을 이루시는 그 주님의 놀라운 언약의 역사 가운데 우리가 그 쓰임받는 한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준비된 그 한 사람을 통해 구원을 이루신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 십일 절 상반절을 통해서 보여줍니다. 약속하셨기에 구원하시는 하나님, 반드시 그 일을 이루실 하나님. 출애굽기 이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에 보면 모세가 바로의 딸에게로 가게 되죠. 그리고 아들이 됩니다. 그 이름을 모세라고 짓죠. 물에서 건져내다, 빼내다라는 뜻입니다. 세상으로 대비되는 나일강에서 목숨을 건진 모세, 훗날 이스라엘을 홍해에서 건져낸 자가 됩니다. 준비된 모세의 팔십 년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모세에게 맡기십니다. 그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는 통로가 되어지죠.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에 가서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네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모세가 모세 되게끔 그 광야에서 사십 년을 보내고 애굽의 왕자로서 사십 년을 보낸 그 모든 기간이 허투루 보낸 기간이 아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건짐받았다면 우리도 타협하지 않는 그러한 참 신앙으로 위기의 순간에 주님께서 사용하시는 그러한 자가 되기를 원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유아 때 헤롯의 칼춤의 현장에서 벗어나 애굽으로 피신하셨습니다. 부모의 역할이 있었죠. 여호람과 아달랴와 같지 않게 요셉과 마리아는 애굽으로 가서 그곳에서 헤롯이 죽을 때까지 있었습니다.
요아스를 빼내었다면, 요아스를 그 현장에서 몰래 빼내왔다면 그 이후의 대책은 무엇이 있을까? 성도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그 성도를 몰래 빼내오셨다면, 즉 구원하셨다면 성도들을 향한 주님의 뜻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십일 절 하반절에 나옵니다. 십일 절 하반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게 하였으므로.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한 중에 몰래 빼냈다면 그 이후에 할 일은 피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숨는 것이죠. 할 수 있는 것이 그때 정황상 이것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교회를 피난처 삼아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죽음의 강에서, 어둠의 그림자에서, 악한 세력 가운데서 구원하시고 내버려 두시는 게 아니라 교회라는 피난처를 두셔서 그곳에서 우리의 신앙이 보호받도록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침실에 숨겼다고 합니다. 침실은 그 침실이라는 이 히브리어 원문을 따라 그냥 침실이 아니라 지정된 침실이었습니다. 이 침실은 다름이 아닌 제사장이 거하는 성전 내의 침실입니다. 손이 닿지 않는 곳, 안전한 곳, 일반적인 침실이 아니었던 것이죠. 제사장을 위한 특별한 거처가 마련된 그곳에서 숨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시편 이십칠 편 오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바위 위에 높이 두시리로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셔서 우리를 교회라는 이 피난처 보호처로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거죠. 교회는 단순한 예배의 장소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은밀히 구속시키시는, 이곳에서 은밀히 지키시는 구속의 장막으로 백성으로 하여금 흔들리지 않도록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하고 나서 카를 오 세 황제의 체포령을 피해서 간 곳이 바르트부르크라는 성입니다. 그곳으로 피신을 갔습니다. 그곳에서 장작 열 달 동안 은신하면서 신약 성경을 독일어로 번역했습니다. 그 기간 외부적으로는 숨은 자였지만 내부적으로는 말씀의 씨를 세상에 심는 시간이었죠. 그의 일기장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성벽이, 여기서 말하는 성벽은 그가 은신한 성벽이죠. 그 성벽이 나를 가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안에서 말씀의 불을 준비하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숨김의 시간, 교회에서 보호받는 이 기간, 이것은 낭비의 시간이 아니라 우리를 주님의 필요한 때에 사용하시도록 하는 준비의 기간이라는 사실입니다. 아달랴의 그 폭정 정치를 피하여서 장작 육 년이란 시간 동안 유모와 함께 침실에 숨겨졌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으로 풍성한 이 교회의 강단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신앙을 보호받게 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곳으로 나오셔서 이곳에서 하나님의 말씀 듣고 말씀의 씨앗으로 준비되어 우리가 세상 가운데 정말 주님께서 필요한 그 적시에 사용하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호사브앗으로 삼기, 섬기도록 하시기 전에 우리를 요아스와 같이 먼저 우리의 신앙을 보호받도록 하신다는 사실이죠. 십이 절에 보니까 그 요아스가 그곳에서 몇 년 동안 있었습니까? 우리 다 함께 십이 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아스가 그들과 함께 하나님의 전에 육 년을 숨어 있는 동안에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요아스가 그들과 함께 육 년을 지냈습니다. 그들은 누, 누구입니까? 제사장의 아내였던 여호사브앗, 그리고 유모와 함께 그곳에서 육 년이라는 그 긴 시간을 보냈습니다. 요아스가 결국 왕으로 등극합니다. 팔 세가 되었을 때 왕으로 등극했으니 한 살, 두 살 젖병물 나이에 어렸을 때부터 유모와 함께 또 여호사브앗과 함께 그 침실에서 신앙교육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때가 차기까지 말씀으로 우리를 양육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성전에서 육 년간 자랐듯이 교회는 언제나 세대와 시대를 지키는 피난처이자 보호처이자 말씀의 요람이라는 것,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보여줍니다. 성전의 품에서 자란 이 요아스는 나중에 왕이 되고 나서 무너진 성전을 다시 세우는 일을 주도합니다. 숨겨지고 보존되어지고 말씀으로 양육받아서 다시 사-, 세상에 드러나기까지의 그 시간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교회 가운데 다음 세대의 요아스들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호사브앗을 사용하셔서 우리를 이곳 교회당으로 옮겨오시고 또 요아스와 같이 우리를 이 예배당에서 신앙의 피난처에서 보호처에서 양육하시고 우리를 주님의 시간에 주님의 때에 사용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이 교회가 마지막 시대, 마지막 소망이며 말씀의 요람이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깊이 깨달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달랴의 폭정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자를 통해 왕의 자녀를 보호하고 또 양육시키심을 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용기를 주시되 교회를 통해 신앙이 보호받고 양육되어 준비된 왕의 자녀로 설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